오늘도 홀로 탈출을 꿈꾸시는 소산티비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먼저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하시면 실시간 사연자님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의 사연자님은 충남 서천에 살고 계시는 육십오 년생 가슴 따뜻한 남성분입니다. 이분은 어린 자녀 하나 키운다고 본인이 삶, 행복은 잠시 내려놓고 살았는데 이제 그 자녀도 짝을 찾아 둥지를 떠나고 나니 이제는 좋은 여성분 반쪽이 있다면 행복하게 살고 싶다는 이분의 사연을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.
이 선생님은 현재 어, 살고 계시는 곳은 어, 그 인천이다, 그죠?
아니, <coughs> 아니, 저, 제가 저 아까 저 문자 보냈잖아요.
예예.
저는 저 화력발전소를 다니면서 일을 해요.
예예.
그래서 지금 부천 열병발전소에 지금 일하러 여기 올라와 있어요.
예예.
그 내년까지 하고 또 이제 또 이제 다른 데로 또 가요.
예.
내가 살고 있는 곳은 충청남도 서천군.
아, 서천.
네네네.
예, 서천에 살고 계시고 이제 잠깐 이제 일 때문에 이제 그 인천에 와 있다 이 말씀이잖아요.
네네. 예. 네네네.
예, 우리 선생님은 육십오 년생이다, 그죠?
네네.
예. 그래 뭐 하고 계시는 일은 열병합 발전소에 예, 근무하고 계시고 이혼 사별 중에 어디에 해당되세요?
예. 이혼했습니다.
아, 이혼하신 지는 얼마나 되었을까요?
한 이십팔 년 정도 됐습니다.
이십팔 년 되었다고요?
예예.
아유, 그동안 왜 혼자 이렇게 사셨어요, 쭉?
애를 좀 하고 좀 뒷바라지 좀 하느라고.
아이고, 예, 예, 자녀들 때문에 그랬구나.
<coughs> 네.
아이고, 그래 참 아버지가 혼자 그래 참 어린 자식들 키운다고 참 무던히도 애썼습니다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
근데 뭐 자녀들은 이제 다 컸어요.
네, 딸 하나 있어요.
어.
시집 갔고요.
어, 딸 하나에 이제 그 시집 갔다, 그죠?
예. 예.
이제 우리 선생님 혼자 이렇게 계신다, 그죠?
네네.
예, 그래요. 우리 선생님은 뭐 신체 조건은 어떻게 됩니까?
그래서 이제 일 미터 육십팔,
백육십팔,
그다음에 이제 몸무게는 한 오, 육십이 킬로그램.
육십이 킬로그램.
예.
예, 그래요. 좀 아담한 그런 체구다, 그죠?
네네.
예, 그래요. 뭐, 뭐 시간 나실 때마다 뭐 하시는 일이 있어요? 뭐 취미 같은 거?
아니, 저는 이제 주말에는 산에 다니면서 약초를 많이 캐고 다녀요.
예. 어 스- 산을 좋아하신다 그죠?
예예.
그래 뭐 건강은 건강은 하시겠다 그죠?
약 아유 지금까지 이제 아픈 적이 없어요.
<laughs> 그래 혼자 이래 오래 이렇게 계셨으면 뭐 음식이나 반찬 같은 거는 어떻게 해가 드세요?
<laughs> 반찬은 이제 반찬 가게에서 이제 좀 사서 먹고 안 그러면 예 안 그러면 아 그렇죠.
음 그래 요새 뭐 시- 시장 반찬 가게 가면 없는 게 없으니까.
이제 먹을 만큼만 사다 먹는 거고.
예. 예 그래요.
예.
음.
예. 찌개 같은 거는 이제 청국장이나 된장국 이런 걸 좋아하니까 음 그 가끔씩 그냥 해 먹고 그래요.
그리고 뭐 음. 예. 예 그래요. 그래 우리 선생님은 뭐 음주나 흡연 같은 거는 하세요?
예. 예 저 이런 일을 좀 예 용접을 좀 하다 보니까 예 예 좀 스트레스 많이 받고 그다음에 좀 담배를 좀 피워요, 피우기는.
예. 예. 어 담배, 술은?
예. 술은 하루에 한 병 정도?
소주를 하루에 한 병?
일주일에 두세 번.
아 일 주일에 두세 번.
<laughs> 예.
얼라 얼라 참말로 줄여야지 건강을 위해서 담배도 줄이고 술도 줄이고.
근데 이제 일을 하다 보면은 또 직원들하고 또 밥 한 끼 먹고 하다 보면은 또 술도 또 안 먹을 수가 없어요 또.
그래 뭐 또 혼자 이렇게 어 어 혼자 오랜 세월 이렇게 계시고 하는데 뭐 담배 한 까치 소주 한 잔 없으면 어째 살았겠습니까?
예 많이는 안 먹고 예 많이는 안 먹지만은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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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써 죽었죠.
예 그러니까 인제 좋은 여성분을 만나면은 술도 줄이고 담배는 끊고 예 이래 가지고 건강하게 행복하게 오래오래 사셔야 될 거 아닙니까?
<laughs> 예. 그렇죠. 예 그래야죠. 또 이제 예. 예.
그죠?
맞습니다.
예 그래요. 우리 선생님 외모는 좀 어때요?
그리고 또 외모는 그냥, 그냥 뭐 못생기지도 않고 잘생기지도 않고 그냥 딱 중간입니다.
그러면 별 다섯 개 중에 별 세 개, 두 개.
세 개입니다.
아유 별 세 개. 어이 <laughs> 그렇지. 그러면 그러면 미남입니다.
<laughs>
<laughs>
예. 아니 사- 사진 저 안 봤습니까?
아 예 사진 봤습니다. 아 맞네, 맞네. 사진 봤다. 예예예. 아이고 잘생겼던데.
예예예예예.
예.
<laughs> 감사합니다.
그 성격과 성향은 좀 어때요?
음 O형이라 좀 활달한 편이죠.
예. 활달한 편이시고.
예예.
그리고 뭐 종- 종교는 따로 있어요?
약간 예. 예 저는 저 불교입니다.
불교.
예.
상대 여성의 종교는 뭐 특별히 좋아하고 싫어하는 게 있습니까?
아니 그거는 아니 그건 그거는 이제 상관없습니다.
상관없으시고.
네. 또 또 이제 여성분이 좋으신 분이 계시면 이제 뭐
네.
술은 한 맥주 한두 잔은
예. 그래 같이 할 수 있는.
예, 할 수 있는 왜 그러냐면 또 서로 또 이제 대화를 또 하다 보면은 또 또 서로가 마음이 마음이 통하고 또 하지 않습니까?
어. 예 그래 뭐 소 소주 한 잔 맥주 한 잔 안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래 가지고 그래야 뭐 속도 좀 털어 놓고 예 그래 가지고 뭐 사는 거지 뭐 인생 별거 있습니까?
예예예. 네네네. 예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예. 맨정신에는 또 사람들이 또 맨정신에 또 그런 말은 별로 또 못 하잖아요. 또 쑥스러워서.
그래 뭐 그렇지.
<laughs>
취중진담이라고 뭐 술이 한 잔 들어가야 뭐 이 말 저 말 서로 터놓고 서로 대화하고 서로 나쁜 게 있으면 고쳐가고 어 보완하고 예 그게 인생입니다.
예예예예. 예. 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 예, 그렇죠. 그럼요, 그럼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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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은 말씀입니다.
그리고 뭐 그러시고 지금 주거 형태는 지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?
예. 주형태는 지금 저 혼자 있다 보니까는 그냥 큰 거는 뭐 솔직히 제가 이제 객지 생활을 많이 하니까 객지로만 전국을 다녀요, 제가요.
음. 예. 음.
근데 집에를 한 두 달에 한 번씩 가는데 큰 거는 필요 없어요, 이제.
예. 그래요.
그냥 원룸 조그맣게 하나 있, 있습니다.
아 지금 서천에도 원룸이에요?
예예.
아 지금 여 여기 여기에는요 인 인천에는 그냥 인제 기숙사고?
예예.
아 그 원룸에 지금 계신데 서천에 그죠?
예예예예.
어 그래 뭐 여성분이 있으면 원룸 가지고 안 되니까.
아, 당연하지요.
예.
<laughs>
조그마한 뭐 집이라도 하나 마련할 돈은 준비해 놨습니까?
아, 저는 이제 다 준비가 돼 있고요.
네.
나중에 이제 시골 쪽으로 가고 싶어서요.
예.
산이나 시골 쪽 들어가려고 그래요, 지금요.
그 서천도 그 저 참 살기 좋죠.
좋죠. 좋긴 좋은데, 아, 예.
예. 예.
좀 이제 산이나 좀 외딴지 시골 쪽으로 가서
음. 예.
계곡물 흐르고 이제 그런 데서 이제 조용하게 마음 맞은 분하고 오손도손 지내고 싶고 또 친구도 좋고 애인도 좋고 왔다 갔다 하면서 서로가.
음. 그래 뭐 어. 음 그래. 예. 그래. 그리고 우리 선생님 뭐 지금 한 달에 뭐 일을 꾸준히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데 한 달에 수입은 얼마나 되어요?
우리는 보통 한 칠팔백 됩니다.
오 그렇게 해 가지고 뭐 또 술 마시고 뭐 이러는 거 아닙니까?
아, 우리는 절대 그런 짓은 안 합니다.
어 그럼 알뜰히 모으고 있네요.
예, 그렇죠.
어 칠팔백 뭐 뭐 뭐 금방 돈 모으겠다.
<laughs> 아니, 아이, 예, 뭐
돈 좀 모아 놨겠는데 보니까요.
딸한테 많이 또 많이 들어가고 교육비 들어가고 그때는 좀 어렵죠 이제.
그래 인제 이제는 뭐 딸도 다 커서 키 키 결혼했으니까 인제 우리 선생님을 위해서 사셔야지.
예. 이제 서서히 이제 조금씩은 이제 모아놨지만 그래도 이제는 이제 내 노후는
예.
걱정 없습니다.
노후는 걱정 없다 그죠?
예예.
그 상대 여성의 경제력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
한 상대는 자기 밥 한 숟갈 먹을 정도만 있으면 됩니다.
어 그렇고 예.
네 네.
그리고 뭐 우리 선생님은 이상형이 있어요? 어떤 여자면 좋겠어요?
그냥 평범한 사람이요.
아 평범한 사람.
예. 평범한 사람인데 이제 물론 이제 그 마음씨도 고와야 되겠지만은 여자가 좀 씀씀이가 크면은 안 좋아요.
예. 음. 음 그렇지.
예 예.
뭐 이제 뭐 씀씀이 클 게 뭐 있습니까?
예 물론 그것도 있죠, 있기는.
예. 인제 뭐 두 분이 그렇게 사시는데 어 뭐 씀씀이 크고 자시고도 없고 뭐 알뜰히해서 같이 여행 다니고 맛집 다니고 그러면 되죠 뭐.
음 음. 예. 아 그럼요.
예 그래요. 그러면은 어 그러시고 뭐 상대 여성의 나이 차이는 우리 선생님 기준으로 아래로 몇 살 위로 몇 살 정도면 되나요?
아래로 두 살, 위로 세 살.
어 위로 세 살 아래로는 두 살 정도.
예. 예예예예.
그래가 또 서산할 때면 좋겠고 그리고 뭐 좋으신 분을 만나면은 뭐 처음이야 뭐 친구 같은 애인으로 지내다가 뭐 나중에 뭐 학가도 열어 놓고 계시네요.
예예예. 예예. 그죠, 그죠, 그죠. 그렇죠, 그렇죠.
예. 그래 우리 그러면은 어 어떻게 한번 살아보고 싶으세요?
예.
좋으신 분을 만나면?
일단은 뭐 만나서 일단 서로가 공감이 되겠지만은 서로 많이 맞아야 되겠죠.
예 그래요. 그래서
그래야 그래야 이제 뭐 만난 것도 먹으면서 많이 대화도 하고 또 서로 마음의 정도 좀 들어야지 처음부터 막 그러면은 서로가 불편하잖아요.
음. 예 그래요. 그래서 그래 우리 선생님하고 좀 잘 맞는 분을 예 소산티비에서 한번 잘 한번.
예 예. 예.